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찝스입니다. 네, 우리가 지금까지 은혜로 달려왔던 Delight Message의 시즌 일 창세기의 본문을 지난주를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이번 한 주는 그 이야기들을 마무리하는 시간, 시간으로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그 인물들에 대해 이야기하는 그 이야기로 정리하고자 합니다. 그러면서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함께 알아가, 알아가 보고자 하는데요. 그 첫 번째는 바로 노아의 순종이었습니다. 성경에서 노아를 표현할 때 의인이며 완전한 자라고 표현을 합니다. 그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 죄에 빠져 살고 있었지만 노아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인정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갔다라는 겁니다. 세상을 심판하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노아의 반응이 놀랍습니다. 노아는 그 심판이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. 아직 일어나지도 않았고 어떤 징표를 받았던 것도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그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. 그러니 빨리 방주를 만들어야 한다 라고 생각하고 방주를 만들었던 겁니다. 주변의 많은 사람들은 노아를 비웃었습니다. 산에 배를 만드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였다고 할지라도 세상이 심판을 받을 거라는 그 말도 터무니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노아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일은 반드시 일어날 것이라 믿었고 그 믿음은 틀리지 않았었죠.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지만 그 사실을 믿지 않았던 이들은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. 믿음이라는 것은 이렇게 일어나지 않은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라고 믿는 겁니다. 내 눈앞에 일어났기 때문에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. 그것은 사실을 확인한 것이고 목격이라고 합니다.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았지만 예측되지도 않았지만 일어날 것을 확신하는 겁니다. 왜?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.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온 세상의 창조주이심을 믿는다면 그분이 하시는 말씀들은 반드시 일어나게 될 것을 확신하는 겁니다. 그리고 그분의 뜻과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죠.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. 나는 지금 노아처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있는가? 아니면 노아를 비웃었던 다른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냥 내 판단, 판단과 내가 인정하고 싶은 것들만 인정하며 살아가는가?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입니다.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. 아멘. 보이지 않고 확신이 되지도 않아서 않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일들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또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노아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아무런 증거를 받지 못했다고 할지라도 그 말씀에 순종했었던 것처럼 하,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일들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고 확신하는 것임을 오늘 우리가 나누었습니다. 주님, 나를 향한 그 모든 약속과 계획들이 이루어질 것을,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신뢰하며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길을 걸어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